네, DC모터를 우리가 연결하셔서 모터 드라이버랑 연결하셔서 작업하시는 걸 살펴보셨고요. 네, 조금 더 제어하시는 방법을 같이 좀 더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작업하셨던 소스를 제가 그대로 카피해 갖고 올게요. 네, 카피해서 작업을 하고 우리가 serial 통신을 이용해서 제어하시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erial begin 우리 9600 baud rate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우리 serial로 입력된 값이 네, 있으면 작업하겠다고 설정을 해 놓을게요. 자, 어떤 <clears throat> 명령을 내릴 거냐면 네, serial read string을 이용하셔가지고 string 비교를 하실게요. 그래서 만약에 데이터가 네, forward면 지금 우리가 원래 했던 방향으로 그대로 돌아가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혹시 이제 메시지 모르니까 우리가 serial print를 이용하셔가지고 네, 뭐 전진 이렇게 메시지를 같이 한번 뿌려볼게요. 자, 그 다음에 Back 이제 뒤로 갈 거예요. 후진. 자, 후진은 high하고 low만 바꿔주시면 돼요. Low와 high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stop이면 네, 멈출 수 있게 정지. High high를 주시던지 low low를 주시던지 네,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DC모터 테스트 2번을 2번으로 저장을 하고 업로드 시켜주시는 작업을 하신 다음에 동작을 어떻게 하는지 확인해 보시도록 할게요.
네, 업로드 하고 있습니다. 업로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serial 모니터를 띄울 거예요. 업로드 완료했어요. 아까는 업로드 되면 바로 뜨는 거지만 지금은 우리가 명령어를 통해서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바로 실행이 되진 않겠죠. 모터가 동작을 하진 않겠죠. 네, 여기다가 forward라고 입력을 하고 제가 모터를 들어볼게요. forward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눌러주면 네, baud rate 제가 이렇게 걸어놔서 그래요. 테스트하느라고 9600 baud rate 맞춰주시고 작업을 하셔야 되겠죠. 다시 forward 엔터 눌러주실게요. 그러면 모터가 어떤 방향으로 도나 보세요. 전진이라고 메시지가 돌면서 자, 모터가 지금 이 방향으로 돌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이번에는 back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back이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주면 자, 모터가 다시 지금 어떤 방향으로 도냐면 이 방향으로 돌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해볼까요? 방향이 바뀌나 보세요. forward. 우리가 연결한 거는 그쵸? 왜 이렇게 됐는지 제가 확인해 볼게요. forward라고 입력하면 이렇게 아, 그쵸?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High low에 low high. 이거는 뭐 선을 어떻게 연결하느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얘는 어차피 극성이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극성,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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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빠졌어요. 멈추고 있어야 되는데 회로를 지금 회로가 벗겨져 있던 걸 회로를 수정했고요. 이거는 제가 일단 stop을 하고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네. Stop을 하고 나면 멈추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멈췄어요. 그쵸? 근데 회로는 여기에 검정색하고 빨간색을 이렇게 했을 때, 네, 어느 방향으로 검정색과 어느 방향으로 빨간색 선을 연결하느냐에 따라서 방향은 이거는 뭐 상관없고요. 이거는 이제 두 개가 있을 때 두 개를 동일하게 맞춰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 거는 방향을 놓고 봤을 때 <clears throat> 포워드를 하시게 되면 네, 포워드를 하게 되면 이 방향으로 돌죠. 이렇게. 그죠? 다시 백을 하시게 되면 백을 하게 되면 이 방향으로 돌죠. 어떻게 들고 작업을 하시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그 다음에 스탑하면 네, 이렇게 작업하는 게 멈추게 되죠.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이제 여러분들 RC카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RC카나 기타 이제 다른 어떤 모터가 동작하는 걸 여러분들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속도를 한번 처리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가변 저항을 연결하셔도 돼요. 속도는 가변 저항을 연결하셔서 작업을 하셔도 되고요. 일단은 가변 저항 연결하시기 전에 속도를 우리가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아까 이쪽이 이제 이쪽 모터에 대한 속도고, 이 주황색 선을 제가 지금 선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여기도 점퍼가 하나 꽂혀 있는 부분이 있죠. 그죠? 자, 점퍼가 꽂혀 있는 부분이 여기는 이쪽 모터에 대한 속도 제어고 여기는 이쪽 모터에 대한 속도 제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점퍼선이 꽂혀 있는 상태 그대로 가면 모터에 대한 그 속도 제어는 최대 속도로 그대로 그냥 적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이거를 우리가 가변 저항이라든가 이런 걸 이용해서 PWM 핀을 이용해서 제어를 하시고 싶으시면 요거를 여러분들 빼시고 점퍼선을 빼시고 제어할 PWM으로 출력을 내보낼 핀을 연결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뭐 이거는 선을 만지는 거다 보니까 네, 이렇게 배터리를 쇼트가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 하나만 빼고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도 잠시 제가 뺄게요.
<clears throat> 자, 이 선을 빼고 여기 점퍼선을, 이 점퍼를 빼야 돼요. 이 점퍼를 이렇게 손톱으로 당겨서 빼주셔도 되고, 손톱으로 빼는 게 잘 안 되시면 드라이버 중에서 일자 드라이버 있죠? 이 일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여기 잘 보면 홈이 있거든요. 이 홈에다 놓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돼요. 손톱하고 네, 잘 이용해서 이렇게 벗겨주시면 얘가 벗겨지죠? 점퍼가 이렇게 벗겨지죠? 점퍼를 벗기시고 여기 지금 두 개가, 핀이 두 개가 있어요. 이 아래쪽 같은 라인에 있는 핀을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같은 라인에 있는 핀은 제가 10번 아두이노 tilt가 있는 핀 10번 PWM 출력 핀, 네, 10번에다 놓고 차례대로 10번, 9번 끝까지 꽂으셔야 돼요. 점퍼선은. 그 다음에 8번까지. RC카를 조립하신다면 나머지는 동일하게 맞춰주시는 거죠. 옆에도 똑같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코드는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한쪽을 우리가 요거 그대로 카피해서 쓸게요. 요거 그대로 카피해서 쓰고, 그 다음에 핀이 하나가 더 들어가죠. 자, 핀이 하나가 더 들어가니까 int 주시고, 우리가 enable A였잖아요. enable A는 10번 핀, 그 다음에 pin mode, 자, pin mode도 output PWM으로 주실 거니까 얘는 네, enable A로 주실 거고, 나머지는 이제 최고 속력이 아니라서 우리가 PWM을 출력을 시킬 거예요. 아날로그죠. Analog write. Analog write고 enable A에 255, PWM은 255까지니까 하나는 255로 하고 forward는 얘는 요거 반만큼 할게요. 한 130 정도로 작업을 해주시고, 여기는 스피드라는 명령이 들어오면, 네, 스피드라는 명령이 들어오면 요거는 좀 다양하게 처리를 해볼게요. 그죠? Int i에서 i는 0에서 i는 255보다 작거나 같을 동안 i 뿔뿔 네, 여기다가 속도를 제어하도록 하겠습니다. analog write를 이용해서 네, 기본적인 속도를 좀 제어해 주시도록 할게요. Analog write 이용하셔가지고 i로 처리를 해 주실 거고 우리도 어떤 값들이 발생을 하는지 네, 여기다가 i 값을 출력해 보시는 작업을 하실 거고 delay를 조금만 줄게요. 자, delay를 조금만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처리를 하시고 실행을 해볼게요, 제가. 네, 배터리 전원 놓고 하고 뭐가 하나 안 들어갔네요. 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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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이죠? Void setup. 네, 10번에다가 제가 세미를 안 줬죠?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시고 이제 스피드까지 처리를 했습니다. 점점 올라가는지 한번 보실 거예요. 자, 출력을 지우고 제가 먼저 forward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속도는 그대로여야 돼요. 자, 돌아가는 속도가 그대로인지 확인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속도가 그대로인지 확인하시고 back으로 돌리면 조금 속도가 늦춰져야 되겠죠? 네, 조금 천천히 돌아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피드 처음엔 안 돌아요. 그죠? 그러다가 속도가 어느 정도 세팅이 되고 나면 점점 점점 빨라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이건 정지는 제가 메시지를 줘서 그런 거고요. High high. 아, 이걸 high high로 줬구나. 카피를 해서 그래서 멈춘 거예요. High low로 가면 네, 끝까지 그냥 가겠죠? 끝까지 low 가고 여기는 제가 속도 제어 이렇게 메시지 카피해놓고 수정을 안 해서 그래요. 다시 <coughs> 백으로 할까요? 백으로 가다가 스피드, 스피드. 네, 멈췄다가 속도가 일정 속도로 올라오고 나면 네, 한 80이 넘어가면서부터는 움직이네요. 네, 80이 넘어가고 나서부터는 점점 빠르게 움직이다가 네, 계속 이 속도로 움직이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죠. 자, 이제 스탑 하셔서 멈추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우리가 모터를 제어하는 걸 보셨고요. 이 속도 같은 경우는 가변저항 값하고 연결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실 수 있겠죠. 네, 여기까지 기본 모터를 제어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셨습니다.